내일 부전승으로 올라간 팀이 이 정종진 선수가 포진한 막강 화력의 계양팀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일단 4번과 6번 트랙 안쪽 5번 인치환 선수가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5번 인치환 고양, 뒤쪽 3번 전영규 미원 세종, 6번 박성현 미원 세종, 1번 박병하 고양. 자, 타종 소리와 함께 6번 박성현 선수가 1번 박병하 선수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3번 유태복, 자 고양 3번 유태복 최근 상당히 힘이 실린 페이스. 3번 유태복 고양, 고양팀이 현재 선두. 7번의 김동관 현재 고양팀, 2번 전영규 저치기 돌파. 2번 전영규 미원 세종. 아, 역부족인가요? 2번 전영규, 3번의 유태복 선수가 들어오면 그대로 고양팀이 우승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고양팀이 내일 정종진 선수가 포진해 있는 막강 화력의 계양팀을 상대로 북부 결승을 놓고 한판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순위 확정이 있을